네, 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은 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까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이삼팔공구공, 코드번호 이삼팔공구공 앤디포스, 바로 앤디포스라는 기업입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도 사실상 최근에 단기적인 상승폭을 형성해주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특별한 움직임 없이 삼월 달부터 어, 팔월 달까지 박스권의 흐름을 연출해 주면서 지지부진한 모습을 연출해 주었었는데, 최근에 삼천 원대에서 팔천 원대까지 단기적으로 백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가 연출이 되면서 어, 이 종목에 대한 어, 추가적인 관심도를 어, 갖게 되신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신데, 자, 그럼 이 종목이 왜 이렇게까지 움직이게 되었는지, 이 기업이 무슨 기업이길래 과연 이렇게 움직이게 됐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 및 윈도우 필름 개발, 생산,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이천십 년도에 설립이 되었고요. 휴대폰 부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티에스피용 양면 테이프 사업과 자동차 및 건축물 등의 유리에 부착하여 선택적으로 광선을 투과하여 에너지 효율 및 안정성 향상을 시키는 윈도우 필름 사업으로 구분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일 분기 기준 매출액의 약 육십 퍼센트가 휴대폰 등 모바일 기기용 양면 테이프를 통해서 발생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즉, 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모바일용 양면 테이프, 뭐 파이브지, 에프피씨비 안테나 등등 전반적으로 휴대폰과 관련된, 휴대폰과 관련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러한 기업이었습니다. 네. 자, 근데 이제 중요한 키포인트는 뭐냐면은 현재 시점에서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었을 때 그 이유를 살펴봤더니 역시나 항, 항원 진단키트 유럽 인증 획득이라는 뉴스, 즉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급등세가 연출이 되었고, 좀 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휴대폰 관련된 회사인데 왜 모바일, 그, 왜 이렇게 코로나십구 관련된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급등세를 형성해 주었는지 의문점을 가져서 한 번 더 확인을 해봤더니 자회사가 바로 큐어바이오라고 해서 바이오 기업에 이천십구 년부터 투자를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됐습니다. 즉, 기존의 양면 테이프, 안테나 등을 만들어서 휴대폰으로 먹고 살았었는데 추가적으로 신약 개발까지 사업 다각화를 시키게 되면서 현재 시점에서 어, 추가적인 상승 기대감을 연출해 주었던 코로나십구 치료제와 관련된 부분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었고, 지난 삼월 달에 노벨, 노벨 화학상 수상자인 로저 콘버그 교수를 사내이사로 선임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코로나십구 치료제를 개발하는데 박차를 가했다라는 소식이 언급되면서 삼월 달에 상승폭을 키웠었죠. 그리고 본격적으로, 본격적으로 상승폭이 형성이 되는 시점이 최근이었고, 마찬가지로 현재 시점에서 일단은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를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키트 일부 제품의 허가 절차가 진행 중이다라는 소식이 밝혀지게 되면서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죠. 일단 앤디포스가 지난 칠월 달에 코로나십구와 독감을 동시에 진단할 수 있는 분자진단 키트를 개발에 성공을 했었고, 이번 진단키트 개발로 코로나 이 차 팬데믹이 대, 팬데믹에 대비하고 올겨울 독감 유행에 따른 코로나와 인플루엔자 환자의 구별을 편리하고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들이 이미 칠월 달에 한번 부각이 됐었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현재 일 차적으로 상승폭을 형성해 주었었죠. 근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정부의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급등해주는 모습들이 연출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시점에서 이 종목이 과연 어디까지 갈 것인지 여부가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그리고 추가적인 브리핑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연락 남겨주셨으면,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